드디어 나왔습니다. Cheers. <laughs> 어려워. 나, 나 요새 아이로 바뀌었어. 안녕하세요. 행신코리아약국 유선춘 약사입니다. 사실 저는 이천이십오 년이 너무 바빴는데요. 코리아약국 유튜브를 올리지 못했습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오늘 영하거든요. 근데 저는 아직 겨울을 맞이할 준비를 하지 못했나 봐요. 아침에 약국에서 일을 하고 지금 여기 왔는데 감기 환자가 갑자기 엄청 늘었어요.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병원에 가시기에는 아직 내가 증상이 심각하지 않은 경우일 때, 그럴 때 좀 가볍게 드실 수 있는 제품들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짜잔! 짠! 이게 종근당에서 쌍화모드 스틱이라는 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게 이백오십 밀리리터의 한 포를 간단히 먹는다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요. 가루로 되어 있거든요. 가루로 이렇게 스틱으로 짠! 이렇게 생겼는데 요거를 뜨거운 물에 타서 먹으면 돼요. 그래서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아, 종이컵이 급하게 <laughs> 약국에서 가져왔는데 동국제약 관계자 있으시면 전화 주세요. 이렇게 하면 이지컷으로 굉장히 잘 잘려요. 그냥 되게 쉽게 금방 잘랐고요. 그냥 가루예요. 가루. 향도 뭐 크게 없고 가루고요. 근데 너무 잘 녹아서 사실 수저로 할 필요도 없이 금방 다 녹았거든요. 그냥 일반 약국 가시면 기본적으로 파는 것들이 있는데 그거랑 색깔이 좀 더 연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향을 저도 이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향만 맡으면 생강향이 너무 조금 올라오긴 해요. 저희가 일반으로 파는 뭐 쌍화탕이라던가 이런 거보다 훨씬 맛있어요. 향이 나서 되게 매울 줄 알았는데 막상 먹으면 엄청 달달하고 맛있어요. 근데 이게 달면 많이들 걱정하세요. 나 당뇨 있는데 먹어도 되냐. 종근당이 그런 말 듣기 싫었나 봐요. 그래서 요 안에 스테비아와 에리스리톨 이게 감미료로 들어갔는데 이게 약간 단 맛을 느끼게 하거든요. 그래서 설탕이랑 관계가 없어요. 당뇨 환자들도 크게 무리 없이 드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거의 대부분의 약사님들이 말씀을 하시는 부분이 양약 성분 드시면서 한약을 같이 드셨을 때에 대한 그런 작용을 좀 극대화하기 위해서 쌍화탕 같이 드릴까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음, 보통 젊은 분들은 맛이 싫어서 너무 써서 그리고 너무 뭐 저는 뭐 이런 거 못 먹어요 막 이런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근데 제가 요거 먹으면서 조금 그거에 대한 생각은 조금 바뀌긴 했어요. 이거는 향만 생각이지 실제로 먹으면은 전혀 생강 맛이 나지 않아요. 요게 이 식품이다 보니까 성분표가 여기 다 써있진 않는데요. 쌍화 농축 분말 사백 밀리그램 들었습니다. 쌍, 쌍화 농축 분말, 왜 이렇게 어렵나요? 당귀, 천궁, 작약, 생강, 대추, 기력 보충이나 피로 회복이나 뭐 체질 개선, 면역력도 좀 올릴 수 있는 그런 성분이 들어있고요. 칭찬만 하니까 이게 맛이 진짜 있는 게 맞아? 라고 궁금하실 수 있는데 감독님 한번 드셔보실래요?
응? 응? 감독님 잠깐만요. 내가 하나 타드릴게요. 음. 음. Cheers. <laughs> 네. <laughs> 술을 또 갑자기 <laughs> 술 생각나게 쌍화탕을 먹는데 어때요?
달고 생각보다 되게 진하네요.
근데 맛이 괜찮지 않나요? 감기약이 카페인이랑 같이 먹으면 안 좋은 성분들도 많아요. 몸이 너무 안 좋다, 그래서 약을 먹는다, 근데 회사에서 뭔가 따뜻한 걸 마시고 싶다, 그랬을 때 한번 사서 드셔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해서 이 제품을 한번 소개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테라플루 많이들 드셔보셨죠? 코로나 때는 없어서 못 팔 정도로 너무나 인기가 많았던, 약국에서 지금도 잘 나가고 있는 제품이긴 한데요. 아, 왜 한국에서는 이렇게 테라플루가 만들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게 많이 했었는데 드디어 나왔습니다. 되게 신약이거든요. 한 달 반 전에 나온 제품인데 오늘 세 가지 다 말씀드릴 건데 그 중에 판콜H 먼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부채표 동화약품에서 만드는 거예요. 판콜에이치는 천연 유자향입니다. 유자차 되게 많이 먹잖아요. 그래서 이 한국인 입맛을 조금 타겟을 하다 보니까 유자향을 넣으신 것 같아요. 이것도 똑같이 이백 밀리리터의 물에 한 포를 넣어서 먹는 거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요거는 조금만 밥을 먹어 밥맛이 없어서 좀 덜 먹더라도 위장장애가 액상이다 보니까 많이 줄여졌을 것 같아요. 먹어볼게요. 요 안에는 지금 여섯 포 들어있고 안에 요렇게 짜잔 이렇게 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동국제약 연락주세요. 뭐 두통, 발열, 콧물, 코막힘, 가래, 인후염 이렇게 써있고요. 그냥 레몬차 같이 그냥 노란색 가루인데, 근데 요것 또한 너무 잘 녹아서 막 꼭 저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레몬차처럼 노란색 주스처럼 됐는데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유자차 같아요. 유자차랑 비슷한데 새콤달콤? 새콤달콤한 유자 맛이에요. 맛있어요. 사실 테라플루가 굉장히 오래된 약인데 그때마다 맛을 못 잡아서 그랬는지 금방 없어졌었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이를 갈았나 봐요. 동화약품. 엄청 맛있네요. 성분을 한번 볼게요. 아세트아미노펜이 있어요. 그 오백 밀리그램이 기본 타이레놀인데 여기는 사백 밀리그램이 한 포에 들어있고요. 그다음에 슈도에페드린이라는 약이 있어요. 이제 이비인후과 가시면은 코막힘 때문에 제일 많이 처방 나오는 성분 중 하나입니다. 그다음에 구아이페네신이라고 써있는데 이거는 가래를 좀 삭히는 가래약이 들어있고요. 그다음에 디펜히드라민 염산염 이렇게 써있는데 사실 요것 때문에 좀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요게 좀 졸립니다. 만약에 밤에 너무 뭐 감기 때문에 잠이 안 오거나 그럼 요거 드시면은 밤에 잠도 되게 잘 오실 것 같은 그 성분이 들어갔고요. 리보플라빈은 비타민 비 투예요. 원래 감기 증상이 있으면 면역력이 많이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비타민이 같이 들어가면 훨씬 면역력이 증가돼서 감기가 빨리 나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같이 넣어주셨어요. 중요한 건 이게 만 십오 세 이상만 먹을 수 있다라는 거, 그걸 좀 주의하셔야 되고요. 일 일 삼 회 식후 삼십 분이라고 표시되어 있는데 뭐 바로 드셔도 되고요. 대신에 하루 세 번인데 간격이 좀 있어야 됩니다. 간격이. 간격은 네 시간에 한 번씩 드셔야 합니다. 요거 주의해 주시면 되고요. 슈도에페드린이 되게 눈여겨봐야 해요. 테라플루는 그 안에 페닐에프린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지금 에프디에이에서 좀 말이 좀 나온 게 이제 효능이 없다, 그러니까 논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테라플루는 해외에서 지금 좀 이게 과연 효능이 있나 있는 것인가 이런 걸 좀 의견이 분분한데, 그래서 그런지 그 제품이 없고 요 슈도에페드린이 들었어요. 요거는. 그래서 콧물 코막힘의 효과가 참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저녁이든 몸이 너무 좀 으슬으슬하거나 그러면 저녁 드시고 한 잔 먹고 주무시면 종합 감기로 쓰실 수 있는 제품일 것 같습니다. 자, 요번에는 래피콜, 네, 유한양행이 또 출시했습니다. 같은 건데 타입이 두 가지로 나왔어요. 하나는 레몬향, 하나는 히비스커스향. 허브티처럼 먹을 수 있게 나왔는데 맛은 그렇게 되어 있고요. 안에 똑같이 아세트아미노펜은 들어있습니다. 이게 지금 타이레놀 주의하셔야 되는 거 다들 아시죠? 아세트아미노펜은 하루에 최대 용량 사천 밀리그램입니다. 만약에 사천 밀리그램 이상을 드시면 간 손상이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제품들은 세 가지가 다 타이레놀이 들어있기 때문에 집에서 만약에 사서 드신다 하더라도 집에 있는 타이레놀을 추가로 복용하시면 절대 안 돼요. 요거 판콜H랑 좀 다른 성분들이 들어있어요. 덱스트로메토르판 때문에 기침을 좀 잡는 성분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로 클로페니라민이라고 있는데 감기약 받으러 가면 노란 약이 들어있어요. 노란 약이 콧물을 멈추게 하는 항히스타민제인데 이게 효과가 되게 좋아요. 근데 또 졸리는 성분이거든요. 감기 걸렸을 때 원래 임산부는 약 주지 마세요 하잖아요. 클로페니라민이라는 성분은 임산부한테도 처방이 나올 만큼 되게 안전한 약이기도 하지만 좀 졸음 부작용이 있기는 해요. 근데 그게 이 점 오 밀리리터 정도 들어있고 아스코르브산이라고 써 있습니다. 맨 마지막에. 여기는 비타민씨가 백오십 밀리그램이 들었습니다. 원래 왜 유럽이나 이런 데는 사실은 대한민국만큼 약을 많이 먹지 않는데요. 감기가 걸리면 비타민씨를 많이 먹거나 면역을 증강하는 어떤 그 몸을 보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먹는다고 하는데 저희도 똑같아요. 감기가 많이 걸리면 비타민씨를 좀 먹어서 몸에 그 항산화, 나쁜 물질을 없애고 좀 면역력을 증강하고, 그래서 비타민씨 먹는 게 참 좋은데 요 안에 아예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까 판콜H는 여섯 포 정도 들었는데 요거는 열두 포 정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한 통 사서 꽤 온 가족이 같이 나눠 먹을 수 있는 개수로 들어있고요. 요 또한 요새는 진짜 포장이 다 너무 잘 나와서 잘 뜯겨요.
색깔이 너무 약간 솔직히 말씀드리면 불량식품 같은 색깔이 있긴 한데 레몬은 어, 유자랑 완전 달라요. 이게 엄청 시큼한 약간 레몬차 같아요. 레모네이드 같은 느낌? 음, 여기 이 집 모든 제품이 다 무설탕이거든요. 다 스테비아 처리해서 다 무설탕이라서 당뇨 환자분들 괜찮고요. 너무 달거나 그러지도 않고 괜찮아요. 히비스커스는 약간 딸기 우유 같은 색깔이 나왔고요. 그렇게 부담스러운 향은 아니라서 누구든 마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약간 개인의 취향을 얘기 드리면, 갑자기 조용히 지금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음, 저는 히비스커스를 사 먹을 것 같아요. 약간 소주 먹는 것 같이 지금 약간 훌쩍하긴 했는데 <laughs> 음, 맛이 되게 괜찮아요. 히비스커스는 약간 어른 허브티? 결정적으로 다른 게 있습니다. 아까 판콜에이치는 제가 만 십오 세라고 했잖아요. 요게 제가 만 칠 세부터 먹을 수 있어서 만 칠 세에서 십일 세 미만은 요거의 절반, 그러니까 이거 타서 반절을 먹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히비스커스 추천합니다. <laughs> 근데 이 두 가지 다 주의하실 점, 타이레놀 절대 같이 드시면 안 되고요. 졸립니다. 여기도 여기도 콧물 성분 때문에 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 십오 세 이상, 만 칠 세 이상 요거 주의해 주시고요. 추가적으로 이렇게 먹는데 알약을 먹는 것보다는 좀 위장 부담이 적긴 하겠지만 그래도 얘네들도 약 성분이 있기 때문에 식사하시고 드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쌍화모드, 얘는 요것들이랑 달리 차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를 드시다가도 혹시 몸이 춥거나 한방제제로 좀 추가로 하시고 싶으시면 쌍화모드는 같이 드셔도 괜찮다는 말씀 한번 같이 드리고요. 이게 다 한번 먹어봤는데 한국 제품도 이제는 테라플루만큼 성분도 함량도 맛도 다 잡아줬으니까 아, 나 따뜻한 차처럼 된 약 한번 먹어보고 싶다 하면은 한번 약국에 들려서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혹시 약을 먹고 음주를 해도 될까요?
아, 절대 안 되죠. 음주는 특히나 이 제품은 안 됩니다. 이 타이레놀 성분은 간에서 배설하고 해독을 해야 돼서 이걸 먹고 또 술을 먹으면 얘도 배설해야 돼, 해독해야 돼, 걔도 해독해야 돼, 배설해야 돼 이러면 너무 간이 손상이 올 수도 있고 간독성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코올은 드시면 안 됩니다. 아, 오랜만에 컨텐츠를 찍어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새로운 제품이나 이런 약국 소식들을 얘기하는 게 되게 오랜만에 보시겠지만 반갑기도 하고 설레기도 합니다. 이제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인데 어, 저는 역시나 약국을 지키지 않을까 싶어요. 음주 많이 하죠. 이제 연말 연시라서 만약에 몸이 좀 안 좋다 이런 거 하나씩 사서 따뜻하게 차 드시면서 건강 챙기셨으면 좋겠고요. 또 저는 이천이십육 년에 또 콘텐츠를 자주 올릴 수 있는 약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